이거는 암탉이고요. 이거는 수탉입니다. 장닭이죠, 장닭. 이거 건능이고요. 건능이 그 건조기에다가, <laughs> 고추 건조기에다가 말렸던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다 이제 끓이려고 이만큼 이만큼 놓습니다. 국물 뭐 거의 뭐 꺼멓게 우러나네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삶아서 한 2시간 정도, 이 정도 삶은 다음에요. 이제 그 국물에다가 닭을 삶고 능이는 이제 약간 손질해서 밑에 있는 부분 이런 거는 좀 잘라 버리고요. 그래가지고 닭이랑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마늘, 파 이렇게만 넣어가지고 닭이랑 같이 이제 삶습니다. 큰 그릇에다가. 그리고 이제 능이 손질한 거는 갖다 넣고, 나중에 이제 부추랑 넣어가지고 초장 이렇게 끓이면서 초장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그런 식이고요. 방식이고요. 이제 슬슬 끓기 시작하네요. 이제 앞으로 한 2시간 끓이겠습니다.
마늘, 이만큼 넣겠습니다. 마늘. 파도 한 뭐 반단? 반단 정도요. 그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닭은 한 이게 120일 정도 자란 겁니다. 토종닭인데요. <laughs> 굉장히 큽니다. 이건 한 2kg 넘습니다. 2kg. 굉장히 큽니다. 두 마리요. 두 마리 이렇게 넣고요. 닭발도 넣겠습니다. 닭발. 이건 어저께 깨끗하게 물에다가 한 2시간 담궈 가지고요. 피 싹 빼준 거고요. 닭 이렇게 다 집어넣고요. 파랑 마늘이랑 딱 닭이랑 세 가지만 들어갑니다. 그러고 이제 1시간 반 정도 삶고 건져서 끓이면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능이는 이제 손질을 할 겁니다. 능이를 손질을 해가지고 말리면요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그대로 건조시켰기 때문에 건조시키고 난 다음에 손질을 살짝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먹을 때 이제 다 익어갈 때 넣고 다시 한번 끓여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능이 이제 손질 다 했습니다. 손질 다 한 거 여기다 넣고 같이 끓일게요.
1시간 반 정도 끓인 다음에 이제 먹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요, 예, 간을 맞춥니다. 왜 끓을 때 간을 맞추냐면요, 소금만 넣어요. 소금만 넣는데, 이거 끓기 전에는 맛을 못 보니까요. 그래서 끓을 때 소금을 넣고 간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금방 소금이 풀어져 가지고요, 간을 적당히 맞출 수가 있어요. 너무 짜게 맞추면 안 돼요. 쪼니까요. 한 스푼으로 2스푼 정도 넣은 것 같으네요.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파하고 마늘하고 능이, 닭 이렇게만 들어간 거예요. 소금, 꽃소금으로 이제 간 적당히 싱겁게 맞췄습니다. 근데 이게 쪼니까 이제 간이 맞을 겁니다. 적당히 맞는 거예요, 간이요. 굉장히 싱겁게 했습니다. 이제 한 30분 정도 끓은 다음에요, 기름 걷어내면 됩니다. 기름. 그리고 한번 또 엎어주고 30분 더 끓이고, 그리고 조금 더 끓이면 총 합쳐서 1시간 반 정도 끓이면은 이제 덜어놓고 딴 데서 끓이면서 부추 넣어서 초장 찍으면서, 부추 초장 찍으면서 같이 능이 싸서 이렇게 먹으면은 닭고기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해먹는 <laughs> 능이백숙입니다, 이게.
이제 한 30분 정도 됐으니까 한번 엎어줄 거예요. 아주 닭이 검어네요. 검해. <laughs> 닭이 검었습니다. 아주. 여기서 기름 뜬 거를요, 걷어줘야 돼요. 이렇게 기름을 걷어내야 됩니다.
닭 한 마리가 너무 크다. 찍어줘. 아빠 내가 찍어줘?